사랑하는 부산시민 여러분, 민족의 큰 명절 추석입니다. 건강과 행복이 여러분 가정에 함께하기를 기원드립니다. 물가가 지난해보다는 안정적이지만 체감하시는 장바구니 물가는 여전히 높아서 명절 준비가 쉽지는 않으셨을 줄 압니다. 하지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는 말처럼 잠시 일상의 근심을 내려놓으시고 가족, 친지들과 정성껏 차린 명절 음식 드시면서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 정치, 경제할 것 없이 모든 것이 흔들리는 불확실성의 시대지만 우리 부산은 어려움 속에서도 글로벌 해양 수도를 향한 발걸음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부산광역시의회는 시민 여러분께 꽉 찬 보름달 같은 희망을 선물해 드리기 위해 언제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즐겁고 건강하게 명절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